자, 맛있게 드십시다.
네.
네. 야, 뭐 내가 먹어야 먹겠구나. 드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맛있겠다. 와.
Thank you.
나 김치 너무 맛있다.
근데 멤버들 많으면 화장실이 다 문제라고 하더라고.
씻는데 오래 걸리니까.
누나가 요리사라서.
누나가 시켜줘서.
아, 진짜? 응. 우리 회사 괜찮은 회사인 것 같니?
진짜 최근에 너무 많이 느끼고 있어요. 그거를.
진짜 가장 좋은 거는 선배님들이 많다.
아, 너무 든든해.
그래서 갈피를 잘 못 잡고 있을 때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되게 좋았었어요.
아이들을 제대로 밥도 못
형, 일로 와서 드세요.
애들이 젓가락을 못 들잖아요.
금방 갈게, 기다려.